화이팅 화이팅!
자, 10대 8. 과연 이걸. 아. 자, 1대 1입니다. 이게 또 말방이잖아.
화이팅! 마지막은 형이 해야지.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 말방의 말방. 결승의 말방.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김문주 화이팅!
아. 5대 8. 8대 5. 9대 5. 신과 구의 대결인데 그래도 노령미가 우승하나요?
나이스 서브! 자, 가자, 가자!
저 서브 특이하네요. 오! 아직 몰라요, 몰라요. 9대 7입니다. 야, 김문희 선수 서브 특이하네요. 한번 어떤 식으로 서브를 넣는 건지 원리 한번 듣고 싶네요. 자, 9대 7. 과연? 오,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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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9대 8입니다. 9대 8입니다. 몰라요, 몰라요. 아, 저게 안 들어가. 저게 엣지 맞고 딱 네트 맞고 엣지 딱 들어가야 되는데. 10대 8. 와, 저 서브 신기하네요. 와, 저거 한번 쳐봐야겠다. 언제 기회가 되면 쳐봐야겠네요. 저 서브 저거 딱 봐도 어려워 보이네. 10대 9. 과연. 주스. 아, 쫄았어요. 쫄았어요. 마지막 긴장했어요. 아, 강타가 안 나옵니다.
아, 역시 끝내야 될 때 안 끝내면은 이렇게 됩니다. 과연? 우와! 야, 이거 라이브 하길 잘했습니다. 이거 씨, 마지막 경기가 이렇게 되네요.
잘해요, 잘해요, 잘해요.
<coughs> 지금 둘 다 긴장해서.
잘하는 거.
오! 야, 여기서 했지, 여기서 했지, 했지, 했지. 집에 갈 뻔했는데 아직 집에 안 갑니다. 했지.
아이, 아이.
우와! 다시 김문희 선수에게 다시.
잘하는 거 하나 해.
아, 끝납니다. 아, 지금. 아, 여기서 다시 김문희 선수 서브.
앞만 봐, 앞만.
아, 저 서브가 생각보다 많이 깎이나 봅니다, 지금. 그렇게 커트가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엄청 엄청 지금 네트 쪽으로 가고 있어요. 네트. 네트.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쵸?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자, 매치 포인트 16대 15.
마무리해요.
아! 예, 말방이었습니다.
와, 아, 오늘 아, 죽을 뻔했다 진짜로.
소감!
네?
소감!
아유, 저기 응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아우, 제가 이렇게 열심히 탁구를 쳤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탁구 친지 얼마 됐어요?
탁구 친지 한 제가 21살 때부터 쳤으니까 한 7년 정도 된 것 같네요.
7년 정도? 서브 되게 어려운 것 같던데.
아, 감사합니다.
나중에 언제 한번 같이 한번 한 게임 쳐봐요.
아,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고생했어요.
형, 서로 한 번씩 하네.
야, 이렇게 축하를 받는 영웅의 모습입니다.
아, 근데 형 주인공병 있는 거 알아?
야, 자, 그러면은 이렇게 정말로 줄라 대회 모든 경기를 끝내고 저는 라이브를 끄도고 이제 가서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